왠지 모르게 이유 없이 우울하고 답답하고 미칠 것 같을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인생은 우울한 순간들로 가득할 수 있지만 그 우울함을 이겨내고 삶을 즐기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 우울함을 이기고자 할 때 우리는 강해진다. 어떠한 어려움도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할 것이다. 모든 어려움은 우리를 더 튼튼하고 성숙하게 만든다. 어둠이 있는 곳에는 빛이 반드시 존재한다. 때로는 어두운 밤이 가장 밝은 아침을 불러온다. 그 어려운 순간을 이겨내면 우리는 성장하고 변화한다. 인내심을 가지고 우리는 극복해 나갈 수 있다. 미래는 항상 더 밝고 아름다운 삶으로 이어진다. 우리의 내일은 오늘보다 더 좋아질 것이다. 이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희망을 지니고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그 어둠을 뚫고 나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의 능력과 강인함을 발견하게 된다. 우리가 겪는 시련은 우리를 더 밝은 곳으로 인도해 줄 것이다. 마음을 잃지 말고 꿈을 향해 달려가자. 어떤 어려움도 우리의 의지를 꺾을 수 없다. 가장 힘들 때일수록 우리는 변화하고 성장한다. 인내심을 가지고 일어나 우리의 꿈을 이루자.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삶을 향해 펼쳐질 것이다. 우리는 최선을 다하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것이다. 꿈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의 모습이 세상에 희망을 전파할 것이다. 그 어둠을 뚫고 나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의 내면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끊임없는 노력과 희망으로 우리는 어떤 난관이든 극복해낼 수 있다. 미래에는 행복과 성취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이 어려운 시기를 함께 이겨내며 누구보다도 강인한 우리가 될 것이다. 내일도 우리는 함께 앞날을 향해 달려가며 꿈을 이루는 모습이 세상에 희망을 전파할 것이다. 그 어둠을 뚫고 나가며 우리는 자신의 내면을 발견할 것이다. 미래에는 행복과 성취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오늘의 어려움을 함께 이겨내며 우리는 강인함을 키우고 성장할 것이다. 미래에 대한 믿음과 희망을 간직하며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것이다. 어제의 아픔과 슬픔을 매일 밤 바꿔치는 그 아침이 오를 것이다. 함께한 우리의 인내심과 용기로 인해 더욱 강해지고 성숙해진 우리를 향해 손을 내밀고 있을 것이며 그 손을 잡고 함께한 노력으로 어려움을 이겨내는 우리의 모습이 세상에 희망을 심어줄 것이다.